마오 이리 와. 앉아. 앉아. 하나 이리 와. 하나 이리 와. 하나 앉아. 마오 말고 하나 앉아. 옳지. 아이고. 마오와 하나는 자유를 찾았습니다. 가. 마오 가.
하나 앉아. 마오 앉아. 마오.
덤덤 교관입니다. 덤덤 교관.
엎드려.
어디가?
하나 엎드려.
<laughs>
마오 엎드려. 어? 앉아. 몰라? 하나 엎드려.
아무튼 예, 보시다시피
응? 기다려.
배수가 잘 안 돼요.
엎드려.
그러니까 분명히 저희가 이쪽을 좀 높게 하고 저쪽으로 갈수록 낮아지게 해서 물이 절로 좀 빠지게 해달라고 했었는데 어설프게 지금 낮아지다 말고 저쪽이 높아요.
기다려. 하나 기다려. 마오 기다려. 안 돼.
여기가 높습니다 지금. 그래서 물이 지금 일로 안 가요. 이쪽도 마찬가지고요. 지금 저쪽이 너무 높습니다. 그래서 가장 최악의 사태인 집 앞에 지금 물이 이렇게 고입니다.
손 주세요.
테라스 요쪽 라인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물이 이렇게 고입니다.
잘한다. 손 주세요.
그래서 요거는 저기 일꾼 분들한테 얘기를 했고 내일이나 모레쯤 와서 뭐 다른 방법을 조치를 취해준다고 하니까 기다려 보겠습니다. 물이 엄청나게 고입니다. 넓어요. 해가 이렇게 뜨거운데도 지금 물이 안 마르고 이쪽으로 계속 고이니까 높이를 정확하게 측정을 하면 제가 볼 때는 1cm 이상 차이가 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물이 상당히 많이 고이고 있는 상황이고요. 요거는 해결책을 마련을 해준다고 했으니까 기다려 보기로 하고요. 요거 지금 배수, 저희 샤워하고 설거지물 요거 배수 파이프를 이쪽 땅을 쭉 파서 이 파이프들을 쭉 연결하고 요렇게 지금 꺾어야 되는데, 어쨌든 물이 저 끝으로 갈수록 낮아져야지 물이 저쪽으로 흐를 거잖아요. 그래서 상당한 깊이를 지금 파야 되는데, 요거는 저기 덤 사촌동생이 와가지고 지금 하겠다고, 그래서 지금 사촌동생 기다리고 있고, 오면은 요거 파이프 작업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제가 할 수도 있지만 예, 힘드니까요. 그래서 동생이 오면 저거 작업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아무튼 뭐 비가 와서 뽀글뽀글뽀글 하긴 한데, 예, 튼튼하게 잘 된 것 같습니다. 높이 한번 보여드릴까요? 엄청 두꺼워요. 저쪽으로 갈수록 좀 얇아지긴 하는데 저 끝은 10cm부터 돼가지고, 이렇게 와서 이쪽은 지금 거의 뭐 한 20cm. 예, 제 손이랑 비교해 보시면, 그래서 이쪽은 지금 쓸데없이 두꺼워졌고, 예, 저쪽은 좀 더 높았으면 좋았을걸, 예, 너무 낮고 그런 상태입니다. 뭐 아무튼 이제는 마오랑 린스 하나, 예, 요렇게 좀 편하게 좀 개답게 살 수 있습니다. 좋지 않습니까? 그리고 상황을 좀 봐서, 예, 저 나무들을 이용을 하든가 해서 요 라인으로 울타리를 좀 칠까 싶어요. 그래서 그것도 지금 좀 고민을 하고 있고, 굳이 돈 주고 철제 펜스를 하는 것보다 그냥 나중에 큰 집 지을 때 철거가 용이하게 나무로 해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그래서 지금 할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. 여기에 이제 물 빠지는 거 좀 해결하고, 예, 집 테두리에 배수 작업은 바로 진행을 할 거니까요. 그거 작업하고, 예, 상황 봐서 요쪽에 한 요만큼 이렇게 해가지고 한 3m 정도 이렇게 해서 지붕을 만들 겁니다. 그래서 해가 저쪽에서 떠서 이쪽으로 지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지붕을 만들어 놓으면 주차를 해 놨을 때 가장 그늘이 오래 지는 위치일 것 같아서 지금은 일단은 이 나무 밑에 있는데요. 저 자리는 별로 좋은 것 같진 않습니다. 그리고 페인트 칠은 배수 작업까지 끝나면 그 다음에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면 저희가 이미 해놓은 데가 다 엉망이에요. 시멘트가 다 튀어가지고 문도 마찬가지고 벽도 마찬가지고 다시 다 해야 됩니다. 다시 다. 그래서 이쪽 집 벽도 마찬가지고 다시 좀 다 해야 돼서, 예, 이쪽 끝나면 그 다음에 페인트 칠을 하도록 하고, 여기를 어차피 다시 해야 되니까 요게 지금 저희 외부, 예, 요 담장의 외부에 색칠한 하얀 색깔이거든요. 그래서 집도 좀 칠하고 남은 걸로 요 기둥도 칠하고 그렇게 해서 하얀 색깔로 하고, 이 벽은 기존에 했던 요 색깔 다시 구매해서 한 번 더 칠하는 걸로 하고, 문도 까만 색깔 페인트 사다가 살살살살 붓질로 한 번 더 칠해야 될 것 같아요. 보시면은 꼼꼼하게 했는데도 녹물이 나와요. 아무튼 요렇게 돼 있다. 마오 이리 와. <laughs> 아이고 돼지야. 아이고 야 이거 어떡할 거냐 이거.
돼지고기.
어떡할 거야 이거.
ຕະກີ້ນະ นี่ นอนบ่ได้แล้วก็กินนี่ กินนี่
어휴. 배를 자꾸 빨아대가지고.
안 돼.
아무튼간에 지금 막 폭풍이 오고 있습니다. 바람이랑 비가 또. 그래서 오늘은 못할 것 같아요.
네.
비가 지금 밑에 쪽은 이미 많이 오고 있다 그래서 오늘은 배관 작업을 못할 것 같습니다.
네. 네.
비가 한바탕 쏟아질 것 같아요. 여기는 물 마를 날이 없네요. 아주 큰일 났네. 그래도 시원하다.
나 인마 햇 이기나.
5분 사이에 물이 이렇게 쌓였어. <laughs> 이게 뭐냐. 아이고 참나. 네. 진짜 바닷가가 됐는데요. 물이 <laughs> 참나. 아, 쟤네들 그냥 개 미쳐 날뛰고 있네 그냥. <laughs>
니 해 숭숭 빨아 숭แล้วบ่เฮ็ด อ้าว진짜.
돌아버리겠다 아주. 뭐 이거는 천상 방법이 없지 뭐. 여기 가운데쯤에 해가지고 배수 라인을 뭐 좀 얇게라도 파야죠 뭐. 그래서 저쪽으로 빼야지 뭐. 이거 뭐 위에다가 덧방 친다고 이거 뭐 튼튼하게 나겠습니까 이거. 근데 요거는 뭐, 예, 내일이나 모레 보시죠. 어떻게 할런지. 지금 이 위쪽은 요렇게 경사였잖아요. 지금 요렇게 덧방을 친 건데 여긴 지금 다 깨지고 난리 났어요. 그래서 덧방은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고 배수로 라인을 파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습니다. 뭐 어쨌든 여기 물이 고이는 건 고이는 거고요. 테라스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지금 시멘트 블럭 깔아 놓은 저 정도 높이까지 요렇게 위에다 그냥 포장을 할 거예요. 그래서 요 타일 여기 요 정도까지 요렇게 경사지게, 예, 요렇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위에서 떨어지는 물이 안으로 안 들어오게, 그렇게 해서 여기는 높일 거니까요. 지금 물 고이는 거는 상관없습니다. 여기가 문제가 있는 거지. 여기가 물이 계속 질퍽질퍽 할 텐데 우기 때만 되면 나중에 이제 큰 집을 지으면 사실 별로 문제 될 건 없습니다만, 어쨌든 저희가 큰 집이 언제 어떻게 지어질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이대로 사는 거는 좀 그렇고, 1년에 한 4개월은 그럼 이러고 살아야 되는 건데, 요거는 그냥 배수 라인을 파는 게 가장 맞을 것 같지 않나. 또 요거는 그 전문가가 와서 어떻게 할지 한번 보겠습니다. 테라스는 시멘트를 더 덮을 거니까 문제가 없고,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포장은 다 됐으나 물이 고인다는 말씀 드리면서 <laughs> 테라스가 아주 촉촉합니다. 제 마음도 촉촉하네요. 저렇게 두껍게 했으니까 시멘트랑 모래자갈이 그렇게 들어가지 그냥. <laughs> 아무튼 오늘은 이렇게 짧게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도 덕분에 마오랑 하나가 자유를 되찾아서 된 거 아닌가, 그렇게 위안 삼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또 만나요. 오늘 땀땀 바이바이. <laughs>